네, 새해를 맞았지만 부사, 부산의 부동산 시장은 여전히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부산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폭은 전국 평균보다 큰 상황이고 지난해 부산 여섯 개 건설업체가 부도난 것으로 확인되면서 양극화는 더 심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
강정규 동아대 부동산학과 교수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교수님. 우선 지난주 부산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의 하락폭이 다른 지역보다 큰 데는 어떤 이유가 있다고 보시나요?
뭐 지금 전체적인 그 경기 침체에 대한 영향에 대한 여파로 인해서 하락에 대한 우려와 또 그에 따른 또 일부 무주택자분들은 더 많이 떨어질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뭐 전혀 주택 매매 수요로 돌아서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들이 좀 더 클 요인이라고 보여지고 있고, 또 여기에다가 부산 지역의 그 지역 경제가 생각보다 좀 더디게 회복되는 듯한 그런 여러 가지 지표가 나오고 있고, 또 계속 제기되었던 문제이긴 하지만 그 주택의 수요층이라고 할 수 있는 청년층에 대한 이탈이 다른 지역보다 조금 더 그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그 우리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좀 하락폭이 최근 들어서 더 두드러지게 떨어지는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또 지난해 부산 지역에 여섯 개 건설회사가 부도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건축자재 가격이 크게 오르는 데다 부동산 경기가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올해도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이런 것들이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
예, 일단은 그 전체적으로 지역 경제의 그 건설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컸던 만큼 그 부도 위기에 처해지는 건설수가 많아지게 되면은 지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그 여러 가지 지금 같은 침체 분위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. 또 건설사 위주의 그 부도라는 사태만을 두고 봤을 때는 중장기적으로 봐서는 우리 지역에 필요한 주택 공급 양이 덜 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공급 부족에 의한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올해 상반기까지는 침체 분위기가 지속될 거란 전망인데요. 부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만한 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일단 지금 상반기에 다소 어수선한 이 지금 같은 분위기가 탄핵 정국에 대한 것들이 어떻게든 오월, 유월 전후로는 해결이 돼서 그 새로운 어떤 그 활기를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정부 조직이 갖춰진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커질 수 있겠고요.
또 그 금리 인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에 따른 그 대출 이자 부담도 일부 감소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, 또 지역경제 측면에서는 가덕도 신공항 착공 등 대규모 지역개발 사업에 따른 낙수 효과로 인해서 가구 소득이 늘어나면서 주택 수요도 동반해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, 그리고 워낙 침체된 부동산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정부의 규제 완화책이 하반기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서는 그 회복되는 분위기가 빨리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, 특히 주거, 인기 주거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일부 지역에서부터 거래량 상승, 그리고 매매 가격도 동반 상승하는 회복 분위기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강정규 동아대학교 부동산학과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